열매도 있어. 어, 새가 보여. 어, 오늘 새가 보여. 지은아, 오늘 새 처음 봤어.
뻐꾹 소리 나는데?
어, 뻐꾹 소리도 들리네. 어, 나 작은 새 저리 작은지 몰랐어.
엄마 조금만 조용히 해봐. 조금 조용히 해봐. 아니, 내가 동영상 키자마자 바로 사라져, 뻐꾹 소리가.
어, 근데 새가 작은 새였어. 굉장히 작은 새야. 나는 새는 안 봤어. 못 봤어. 낮에는 안 보이는데 오늘은 보이네. <laughs> 켜고 있어, 켜고 있어. <laughs> 네가 켜자마자 뻐꾸기가 멈추네. 켜고 있어.
아니, 진짜 내가,
뻐꾸기가 네 켠다고 끄- 끄는 게 아니라 자기가 울고 싶을 때 우는 거야.
아니, 내가 키자마자 바로 멈추고
어, 여기 오면 향기도 난다. 들리네, 뻐꾹 들리네. 몇 시까지, 어, 몇 시에 어두워지는지 모르겠네. 지연아, 그거 인터넷에 찾아봐라. 몇 시에 어두워지는지. 내가, 어, 나 이 시간에 좀 어두워졌나 생각. 여름 다가와서 안 어둡네. 어, 일몰 시간 찾아봐. 새가, 저녁에 와서 새가 낮에 내려와 있나 보다. 이봐라. 너무 새 이쁜 새가 있다. 나 이, 이런 새 처음 봤어. 참새도 아니네. 참새도 아니고, 어머, 새처럼 생긴 새인데.
다람쥐 아니야?
다람쥐처럼 생긴 새야. 밤에, 어, 어.
다람쥐.
아, 저게 새는 이렇게 저녁이 되면 내려오네. 예쁘지. 바람도 있고 지금 예쁘지. 예쁘지. 더 예쁘지. 좀 더 있으면 더 예뻐지지. 아직까지 해가 서쪽에 조금 좀 떠 있잖아. 여기가 동쪽인가? 여기가 동, 저기가 서쪽이지? 지는 방이가.
아, 그러네.
동쪽은 반대지. 아, 새소리.
여기가
음. 엄마가 매일 지금 산에 오잖아. 오늘은 이십삼 일째야. 이렇게 매일 산으로 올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그전에는 엄마가 다른 바쁜 일들로 계속 산에 오는 거는 너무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는데 언제 이게 산에 오는 게 가장 우선순위가 됐어. 너무 좋아. 뭔가 산속으로 나를 올 수 있게끔 움직이는 뭔가 동력이 있는 게 너무 좋아. 관절이 정말 좋아졌어. 엄마 고관절이 진짜 좋아졌어, 지연아. 나 깜짝 놀랐어. 이렇게 과, 관절이 좋아지는 거 처음 봤어. 밤에 저녁에 오는 느낌은 또 이런 느낌이네. 햇빛이 사라진 느낌. 이게 여기 끝나고 거기 갈래? 국가정원에 은하, 어, 거기 가서 밥 먹을래? 은하수길, 지연아?
거기에 밥 먹.
많지? 저기 저쪽에 밥 먹을 데 많지? 밤에는 예쁘, 저녁 되니까 이런 느낌이다. 아, 이게, 이게 때죽나무인가? 이게 때죽나무일 수 있겠다. 때죽나무가 이름이 왜 때죽나무인지 아나? 저 그 나무 열매를 뭐, 뭐 했다더라?
그 나무 열매를 동물들에게 줬는데 때로, 아, 물고기가 때죽나무 그 열매, 그게 열매를 먹던가? 하여튼 물속에 때죽나무가 물에 떠내려갔는가? 뭐 홍수가 져가지고 그랬나?
응.
그랬을 때 때죽나무가 들어가 있는 그 물에 있는 물고기들이 때로 죽었대.
왜?
그 때죽나무에 독이 있는 거지, 일종의. 그래서 때죽나무야. 그래서 때로 죽을, 때로 죽임을 자아내는 나무라고 해서 때죽나무가 됐어.
그래?
어, 지금 냄새 우리가 맡고 있는 이 향이 때죽나무 향기일 수도 있어.
응, 독냄새 나네.
응?
독, 독향기네.
약간 어, 동물들에게 도, 어, 독성분이 있는 거지. 우리도 저런 거는 사람한테도 안 좋을 수도 있지.
사, 사람한테 있어?
그 약간 좀 향이 독하지 않냐? 약간 냄새가 약간
아, 별로 안 독한데.
약간 좀 약간 화장실 암모니아 향처럼 약간 좀 독한 느낌 안 들어?
이거는 암모니아에 비하면 좋은데?
그래. 그래도 동물들에게는 우리는 좀 덩치가 크잖아. 물고기에 비해봐. 물고기한테는 예를 들면 그 때죽나무의 향기는 어, 안 좋은 거지. 그래서 때로 죽었대.
아, 근데 좀 세긴 하다.
어, 때로 죽, 뭐, 생명을 때, 때로 죽었다고 생각. 물고기 떼가 다 죽었다 생각해봐.
근데 뭔가, 음, 약간, 잔향 남은 향수 냄새.
응. 그렇지. 어. 아, 밤에 하고 느낌, 낮이랑 느낌 또 다르네. 신기하네.
엄청 예쁘게 나왔어.
예쁘게 나오지.
사진이.
낮에도 얼마나 예쁜지 몰라, 지연아.
봐봐.
엄청 이쁘게 나와. 엄청, 낮에 엄마, 엄마 영상 한번 봐봐, 지연아. 장난 아니게 비 온 뒤에 정말 하늘 파랗고, 이 초록들은 더욱더 초록, 초록해. 저녁 되니까 약간 갈색을 띠는 느낌이 들어. 혼자는 못 오겠더라, 지연아. 내가. 이, 이때 이 시간에 혼자 가다가, 아, 무서워서 안 되겠다. 내가. 그래서 니를 데리고 가는 거야, 이가. 엄마 혼자는 못 오겠더라니까. 무섭더라니까. 난 어느 정도 어둠이 깔릴지 몰라가지고 내려갈 땐 좀 어둠이 깔릴 것 같다, 지연아.
많이 없네?
아, 그래도 지금 많은 일곱 시 정도 되면 어두워지지 않을까? 일곱 시.
그러네, 지금 우리처럼 올라온 사람이 없네?
많이 없지. 약간 내가 통화 중이라고.
다 내려오는 사람밖에 없어.
응. 근데 여기는 그닥 산이 깊고 어둡고 하는 곳이 아니어가지고 그나마 낫지.
깊은 산이면 더 심하겠네.
어, 깊은 산에는 가능한데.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거든, 여기는. 장, 장현동 방향 일 점 육 킬로미터, 안시리랑 영 점 구 킬로미터거든. 너무 아늑하지? 그지? 너무 아늑하지?
왜 이렇게 이쁘지? 그림자 지는 게?
어, 그래. 그 나무 그림자 엄청 이뻐, 지연아.
<laughs> 오늘 나온 김에 국가정원의 그 은하수길도 가보자.
되게 초록초록한 거 예쁘다.
응. 덥다. 물 마실까 싶으면 아무 데나 먹지.
물, 물이야?
응.
차가운 거야, 뜨거운 거야?
어, 차가운 거.
둘 다 먹어.
어, 뜨거운 거는 나중에 내가 좀 먹고.
입 대서 먹어도 돼?
어, 내가 입 대서 먹어. <laughs> 내가 입 대서 먹어.
먹은 거야, 엄마?
어, 어.
그럼 왜 나왔어?
좀 먹어.
어.
니 안 더워? <laughs> 그렇게 다 많이 입고. 옷을 왜 그래 많이 입어?
뻐꾹 뭐야? 이름이?
들려? 뻐꾹 소리 들려?
뻐꾹 소리 내는 애 이름 뭐야?
뻐꾹인데? 네가 좀 들어줄래?
내가 들으라고?
어. 뻐꾹, 뻐꾹, 뻐꾹이 소리.
저번에 그 경주 갔을 때는 <laughs> 새소리도 되게 좋아하셨는데.
어, 어, 아까 이제 새, 새소리 사라졌지?
응.
어, 나 새, 작은 새, 그렇게 작은 새가 그렇게 노래하는지 몰랐네. 새가 다람쥐만 하더라. 다람, 다람쥐처럼 줄무늬가 있더라. 응, 응, 다람쥐처럼 생겼더라. 내가 처음에는 당연도 역계같이 내려오진 않았거든.
응.
안 내려오고, 안 싫어서 안 내려갔거든. 근데 내려가 보니까 그 맛이 있어.
<gasps> 여기 이쁘다.
어, 그 맛이, 아늑한 맛이 있어. 뭔가 무령동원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야, 무령동원으로.
아,
음.
여기 이쁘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나와?
사진하고 달라지? 약간 어두워진,
너무 활동이라서 그런가?
이거 약간 어두워지는 느낌이 드네. 아, 색깔들이 낮의 색깔하고 확실히 다르네. 좀 갈색, 갈색 나무 기둥이 더 환하게, 확연하게 들어오고, 초록은 좀 사라지는 느낌이 드네. 어두워지니까.
카메라가 현실보다 더 사진에 못 담아.
못 담지. 미끄러져, 조심해.
어디로 가?
아무 데나 가도 돼. 어, 여기 계단으로 가자. 아무 데나 가도 돼.
응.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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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데나 가도 돼.
어떤 사람이 여기서 쓸고 있더라, 지연아. 내가 <laughs> 마당새라고 올려놨다. 마당새님 등장하셨다고. 이 거리를, 이 거리를 쓸더라니까, 빗자루로, 지연아. 근데 이거 다 쓸고 있더라니까. 근데 내가 다, 이걸 끝까지 다 쓸 거냐고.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쓰냐고 물으니까, 어, 지나가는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져라고 쓴대.
그러고 보니까 나뭇잎이 다 되게 없네? 길 쪽에.
음. 이 소나무 이게 떨어져도 괜찮은 게 이렇게 밟았을 때 쿠션 역할을 하더라고. 내가 밟아보니까 나쁘진 않더라고. 와, 나 오늘 강의 듣는다. 몇 시간 들었나. 와, 중간에 잠이 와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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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당이 안 되더라. 꾸벅꾸벅 졸았다.
언제까지 할 거야?
어? 이거 저 내려가면 장, 그 끝나는 신발장 하나 나오거든. 거기면 끝이야. 그리고 그때 만나면 올라오면 돼. 세족.
산에 사는 사람들은 되게 힘들겠다.
응. 왜? 니 중국에 봤어?
그거 올라가는 거. 안 돼, 경치는,
수직으로 된 나무, 이런 나무처럼 수직으로 된 계단 위에 저 꼭대기에 사는 사람들.
안 돼, 되게 경치가 좋긴 하다.
어. 아, 깜짝 놀랐다. 나 중국에 그 쇼츠, 유튜브 쇼츠 나오거든? 수직으로 돼서 계단을 다 어떻게 만든지도 모르겠어. 애를 업고, 애를 업고, 애는 자고, 와, 거기를 이렇게 애들은 학교를, 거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학교를 왔다 갔다 한대. 대박이지. 깜짝 숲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뭐 필리핀이라든지 인도 이런 사, 내려, 이런 산 하나 넘어가 학교 가는 거잖아.
근데 그 포기는
그렇지. 우리 엄마 어릴 적에 우리 동네 밤에 막 한참 자는데 동네가 발칵 뒤집힌 적이 있어. 엄마 어릴 적에. <laughs> 엄마 시골에 많이 했거든. 그러면 그날은 멧돼지가 산에서 사는 멧돼지가 내려온 거야. 마을을, 마을로 온 거야. 그럼 막 깜짝 발칵 뒤집힐 것 같아. 그렇지.
멧돼지가 내려온 거야.
호랑이가 내려온 것처럼 자기 호랑이 내려온 거다 이거야. 그래서 그 멧돼지를 잡는가 아니면 후- 훔쳐 보내던가.
멧돼지가 사람 먹어?
어, 허- 멧돼지가 사람 먹지는 못하는데 사람이 해코지하지. 들이 들이 받아가지고 또 괜히 들이받아서 죽을 수도 있잖아. 자기 자기 앞길을 막는 사람들 막는 뭐 이런 거 다
오히려 내가
자기가 뭐 내려왔대는 먹으러 내려온 거지. 뭐 음, 자기 뭐 예를 들면 감자 같은 거 뭐 사람들 집에는 감자나 뭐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감자 같은 거 먹고 근데 사람들이 자기 집 들어오면 막 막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어, 이제 영점오 킬로미터. 여기까지가 일 킬로미터인가 봐. 요 장현세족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니, 다 왔어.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대. 한 시간은 내가 아무리 계산해보니까 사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지금은 한 사십오 분? 시간이 안 걸려. 한 시간 십 분 안 걸리거든. 아, 그래도 생각보다 안 다치네. 다시 오, 내려가지. 어, 이제 내려가면 그 장현 신발장 나오거든, 세족장. 거기서 돌아 올라오는 거야.
나도 엄마가 사진
어, 그래. 예전에는 완전히 길이 다 넘어갔잖아, 그죠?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Should I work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our moments miles above. I just need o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Close my eyes and feel you hold my hand just like you used to back then. These hopes dance high like sparks before they go out. But in that second, you're still mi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 know I'm floating on this dream, but soon comes morning. For now I'll embrace our wondrous sea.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아, 이제 그만해요, 엄마.
Diving in, falling stars, Start swimming in the deep, deep blue.
힘들어.
아이고, 여기 경사가 좀 제법 졌네.
아, 힘들어.
아, 경사가 제법 졌네.
힘들어.
아, 쓰러지겠다.
힘들어. 아,
힘들어. 쓰러지겠다.
아, 힘들어.
먹어라, 초콜릿.
아야.
아휴, 아,
왜 이러고 있어?
아.
엄마랑 나 둘 다. 아, 뭐 또, 뭘 또.